안녕하세요. 인천의 용한무당 천신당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 이제 4월하고도 이제 초파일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4월의 행사 중에 큰데, 작년에도 코로나 때문에 많이 방문을 못했고 그냥 등 접수만 받고 등을 달았는데 올해 또한 또 마찬가지가 될 것 같습니다. 코로나가 이게 끊이질 않기 때문에 천신당도 또 4월 초파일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을 만나고 싶고 또 신도 여러분 멀리 계신 분도 이제 아무리 바빠도 초파일이라 칠석은 참가를 하는데 작년에도 그랬고 이제 올해도 흐름이 또 작년과 다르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내가 이 영상을 왜 올리냐면 자꾸 전화, 선생님 그거 전화해 주세요, 문자해 주세요 하는데 그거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내가 전화를 잘하는 스타일이 아니고 문자를 잘하는 스타일이 아니야. 그래서 오늘 영상에 담아 올리니까 이 영상 보면 이제 본인들이 알아서 전화도 하고 본인들이 하세요. 4월 초파일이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등을 또 답니다. 우리가 이제 연등도 달고 부처님 앞에 연등 다는데 천신당은 신당에다가 신령님 앞에 연등을 켜드리니까 연등도 있고 또 인등도 접수받습니다. 사람마다 이제 우리가 초파일이 들어와서 인등도 켜고 연등도 달고 하는 이유는 내가 편하게 작은 정성으로도 좀 편하게 살아보려고 하는 겁니다. 의지 이렇게 하면서. 근데 이제 연등을 다는 이유와 인등을 키우는 이유와 촛불을 켜는 의미는 어떻게 보면 한 맥락입니다. 신께 가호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키는 건 똑같아요. 그런데 지금 시대가 옛날엔 다 촛불이었는데 요즘은 세월이 좋아져서 이제 전기로 하는 것도 많이 하고 이러다 보니까 또 깔끔하고 그렇게 해서 하니까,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과 또 우리 신도 여러분은 이 영상을 참고하셔서 초파일에 등 다실 분들, 그리고 천신당은 여러분이 알다시피 등을 막 많이 달지 않습니다. 꼭 달아야 되는 사람만 달아주기 때문에 좀 힘들고 어렵지만 그래도 또 올 한 해를 또 잘 넘어가기 위해서 등을 접수를 받으니 잊지 마시고 등도 달고 또 인등 키고 싶은 분들은 또 인등 접수도 받으니 인등을 키시고 또 뭐 촛불이야. 내가 알아서 키니까 촛불 걱정은 안 해도 돼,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 올 한 해 부처님 앞에 아니면 또 이제 이렇게 절에 다니시는 분 또 절에 가서 등 다시면 돼. 그러니까 작은 정성으로 등을 달아서 어렵고 힘든 이 시기에 내가 믿는 신에 대해서 가호를 바라는 건 여러분 작은 희망이야. 사람이 힘들 때는 어디 기댈 데가 필요하거든. 그러니까 나의 조상, 내가 믿는 신, 이런 분들한테 의지를 한다면 지금 조금 힘들어도 버텨나갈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 4월 초파일에 얼굴을 볼 수 있는 신도분들은 얼굴을 봤으면 좋겠고, 또 코로나가 <laughs> 두려워서 못 오신다면 작년 마냥 또 그렇게 행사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연등불 켜시고 인등불 켜시고 촛불 켜시고, 가까운 곳에 인연이 닿는 분들은 또 가까운 곳에서 하시고, 천신당하고 또 인연이 맞는 분들은 천신당에다가 연락을 해주시고, 자, 될 수 있으면 4월 초파일날 마스크 쓰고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